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위험한 기찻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시작됐습니다.
11시 20분 기염사진 찍어 도와드립니다.
아, 여기로 기차가 지나간다는 게 신기하긴 하네. 오, 천막, 천막. 오, 한국말. 오.
You cannot, the train bigger. On bigger size.
<laughs> 나?
No, the train, the train.
아, 나 커서 여기 안 돼? 나 커서 여기 안 된대. <laughs> 아, 예, 벤치 먹었어. 오, 벤치 먹었어. 뭐야, 뭐야.
สีแดง ด้วยความปรารถนาดีจากกองบัญชาการตำรวจท่องเที่ยว โทร 1155
Attention please. From oncoming or departing trains, please always be aware of standing behind the red line.
오.
Standing behind the red line.
빨간 선 쳐져 있어요. 이 선 안으로 들어가. 아, 여기? 아, 자꾸 나보고 비키래, 크다고. 아, 그 아슬아슬하게 내 앞에 지나가는 거 찍고 싶었는데 위험해서 안 돼. 나 너무 크대. <laughs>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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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 자리가 있긴 있는데, 딱 한 자리 있어가지고 앉았습니다. 야, 이거 생명수야, 생명수. 인정? 아까는 저희가 보는 입장이었고 이번에는 저희가 안에서 손을 흔들어주는 입장. <laughs> 이거 어렸을 때 무궁화호 추억이다 이거. 와, 어렸을 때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 기억나세요? 아, 이제 좀 시원하다. 이제 기차가 원래 속도로 달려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패키지로 담넌사두옥 수상시장과 매끄러운 기찻길 두 개 패키지로 55,000원에 아침 8시부터 오후 2시까지 6시간 일정으로 해봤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도 좋고 아마 개인적으로 움직였으면 55,000원보다 두세 배 더 들었을 것 같아요. 담넌사두옥 수상시장과 매끄러운 기찻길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차이나타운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이나타운으로 가보시죠. 뿅!
네, 손님 지원 한문 식 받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로빈슨 백화점 너무 시원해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아, 다른 세상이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태국의 태양은 너무 공격적이에요, 진짜. สวัสดีครับ. 오, 차이나타운. 우와. 여기 차이나타운 표지 바로 건너편에 란나라고 해물 누룽지 맛집이래요. 크로아 폰 라마이. 오.
One lanna and one oyster omelette. One this, one, and one this.
우와. 오. 우와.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야, 연기, 연기. 야, 야, 야. 우와. 차이나타운에 도착했고요. 차이나타운의 첫 번째 맛집은 해물 누룽지 맛집이라고요. 제가 메뉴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난나, 해물 누룽지, 그리고 굴전, 교자 만두, 스프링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미쳤다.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차이나타운 첫 번째 맛집 대성공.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맛집으로 가시죠. 뿅! 신기하다. 아까까지는 태국인 것 같았는데 내가 뭐 중국은 안 가봤지만 오, 진짜 중국에 온 느낌 나. 자, 여기가 두 번째 맛집. 1960년대부터. 자, 여러분, 여기가 두 번째 맛집인데요. 돌돌 말린 국수라고 합니다. 네. 아. 자, 그럼 이제 아이콘 시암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아이콘 시암으로 뿅! สวัสดีครับ.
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You go like a boat เหรอ
나 아이콘 시암. 와, 입구부터 미쳤다. 에어컨 바람 미쳤다. 안녕하세요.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진짜 시원해요. 네, 너무 시원하고. 윤호야, 바로 팁사마이부터 가자. 오렌지 주스 박살 내버리자. 너무 이쁘다. 와, 진짜 먹을 게 너무 많다. 아니, 근데 진짜 먹을 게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진짜로. 와, 메뉴 진짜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 2층 올라오니까 막 포르쉐 있고 막. 아, 여기 아이콘 시암 애플은 천장 높이가 왜 이렇게 높아? 찾았습니다. 팁사마이 1939년도. Wow. 아, 오렌지 주스만 파는 게 아니라 음식점인데 여기서 파는 오렌지 주스가 되게 유명하다.
일단 알겠습니다. 자, 드디어 그놈의 팁사마이 오렌지 주스. 와, 드디어 먹어보네요. 뭔가 걸쭉한데? 와, 오렌지의 당도가 확 느껴져. 와, 이건 뭐지? 야, 유나야, 너에게 충격을 안겨줄게. 어때? 와. 아, 여러분 죄송한데 이거 맛있어서 먹는 거죠? 먹는 거예요? 아니, 궁금해서. 맛있는 거죠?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바로 찾았습니다. After You. 이게 바로 그 유명한 After You 망고 빙수. 망고 빙수가 나왔습니다. 아, 뭐야. 야, 맛있다. 망고 소스를 이렇게 붓고.
이렇게 밥 발견, 밥. 이거 밥이야, 밥. 뭐야 이거? 이거 밥인데 밥? 찹쌀, 찹쌀. After you 망고 빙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와, 아이콘시암 스타벅스 봐봐. 우와. 아직 자, 화이팅!
파이팅!
예. 여러분 이제 그 태국의 마지막 날인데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는데 앞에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이콘시암 5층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꼭 하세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딱 이제. 여러분 지금 숙소에 못 가고 있어요. 택시가 안 잡혀. 30분 동안 이러고 있어. 어떻게 이거? 이거 걸어가야 되나? <laughs>
车费按出租车服务点为您 免费提 供轿车服务，车费按计价器时。
아, 이거 아이콘시암에서 이거 숙소 가는 게 문제였네 저녁에.
คุณลูกค้า สามารถ เรียก แท็กซี่ จากจุด บริการโดยไม่มีค่า ใช้
우리 아까 왔던 그 배 타고 건너갈까 바로?
방법이 나을 것 같아.
จ่าย นอกเหนือ จากการ ชำ ระค่า โดยสาร ตามราคา มิเตอร์ที่กฎหมายกำหนดค่ะ
가자 그럼 빨리 그냥 일단 건너가자. 택시 못 잡아 이거. 아, 쉬고 싶은데 좀.
ขอบคุณค่ะ Dear valued customer, welcome to Siam. Please take care of your belongings so as not to lose them accidentally.
먹자고? 이 와중에?
We wish you happiness and have a nice day at Siam.
이게 뭔데? 크레페.
크림이 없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피곤해 지금.
거의 마감 때랑
마감 때라서 지금 빨리 집에 가서 샤워하고 넷플릭스 보고 싶은 거야. 지금 피곤해. 8시라서 다 친절할 수는 없어. <laughs> 와, 이 뭐야? 아니, 배 타러 가는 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와. 아, 여러분 이거 뭐예요? 와, 여기 왜 이래? 대박이다 진짜. 뭐야?
분수쇼 마침 분수쇼야.
와, 갑자기 분수쇼 한다고? 오! 택시 못 잡아서 배 타러 왔는데 분수쇼 하고 있어. <laughs>
ขอบคุณที่รับชมการแสดงระบำสายน้ำ แล้วพบกับรอบถัดไปในเวลา 21 นาฬิกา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오, 대박. 이것도 찾았어. 못 찾고 있었는데.
이런 거에는 되게 돈 안 아껴.
ขอบคุณครับ. 택시 안 잡혀서 분수쇼도 보고 이것도 사고. 근데 우리 어떻게 가 이제 집에? 오, 번호를 불러줘. 406번 받았어요.
8시 22분. 과연
몇? 벌써 405번이야. 번호 부여받고 5분 지났어. 오! 대박. 벌써 번호 왔어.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숙소에 몇 시에 도착할까요? 오케이. <laughs> 기사님 텐션이.
Speak English you sit down ขึ้นก็รู้แล้ว โอ เคพูดแล้ว
오. 아니, 30분 동안 끊임없이 오디오가 안 비어가지고 지금 솔직히 좀 더 피곤해요 지금. <laughs> 스캔?
스캔 오케이?
No scan.
No scan.
No scan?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Bye bye. 오케이. 아이콘 시암에서 진짜 못 올 줄 알았는데 대기번호 받는 게 신의 한 수였어. 와, 대박이다. 자, 이제 숙소에 빨리 올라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해. 어우, 시원해. <laughs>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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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여러분 드디어 숙소에 왔습니다. 진짜 너무 시원하고요. 내일 오후 2시 비행기로 호치민 가는 비행기를 끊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숙소에서 좀 푹 쉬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지금 6일 동안 쉬지를 못했어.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자, 오늘 최대한 충전 많이 해서 호치민도 잘 찍어야 되니까 호치민 숙소는 아직 예약 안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옷 좀 갈아입고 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내일 호치민 숙소 하루 전날에 예약 완료. <laughs> 호치민에 잘 도착했습니다. 진짜 베트남 오자마자 너무 걸 느끼고 있어요. 저희가 이틀 동안 묵을 곳이고요. 신기하다. 이런 마케팅을 하네. 이야, 호치민. 이야, 살아있네. 근데 여기 조명이 약간 정육점 같은데? 돼지, 지금 나 돼지 같은데 지금? <laughs> 반새오, 베트남 피자, 볶음밥, 분짜, 두부튀김, 돼지고기 튀김, 닭꼬치. 잘 먹겠습니다.